그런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침착하게 복수를 해줬다고 합니다. 아내분은 43살이고 법무사로 일하고 있다네요. 임자 제대로 만난 거죠. 남편분은 직업이 학원 강사라는데 두 부부 사이에는 자식이 아직 없다고 하네요. 대체 어떻게 숨겨왔는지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제 남편이 바람을 피웠거든요. 지난 14년 동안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믿었던 인간이 알고 보니 분리수거도 안 되는 쓰레기였네요. 남편이라고 부르기도 짜증이 납니다. 남편놈은 직업이 수학 강사입니다. 대학 때부터 애들 수학 과외를 했어요. 그러니 졸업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학원계 쪽으로 직장을 얻더라고요. 전 대학 동기 소개로 남편놈을 처음 만났고 그렇게 5년을 연애했습니다. 제가 법무사 시험에부터 취직되자마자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10년 정도 일을 했을 때였죠. 남편놈이 저한테 모아둔 돈이 있냐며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한 5천만 원 정도 모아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내가 학원에서 받는 월급이 너무 적어서 과외를 시작해야 할 것 같아. 근데 그러려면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학원 옆에 있는 원룸을 하나 계약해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보증금으로 돈 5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계속 그렇다고 우리 집에서 과외를 할 수는 없잖아 라는 말을 했죠. 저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서 결국 남편놈한테 돈 5천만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원룸을 얻고 나서부터 남편놈이 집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밤 늦게까지 애들 과외를 하고 아침 일찍 학원으로 출근을 한다면서 그 당시 남편은 재수학원 강사로 있어서 아침 일찍부터 출근했어요. 근데 왜 사람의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전 남편의 행동이 너무 수상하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남편이 또 집에 못 들어갈 것 같다고 한 날 원룸을 덮쳤어요. 근데 남편은 정말 애들 과외를 시키고 있던 겁니다. 너무 황당했고 남편도 저의 행동에 엄청나게 실망했다고 했었죠. 그 이후로 저는 남편을 정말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남편이 저에게 소개해줄 친구가 있다며 여자 한 명을 소개해주더라고요. 딱 봐도 20살 초반 정도 되어 보이는 아가씨였어요. 저는 누구냐고 물어봤죠. 그러니 땡땡 선배 딸이라고 저에게 소개해주는 겁니다. 땡땡 선배라면 남편이 굉장히 따르는 나이 많은 대학 선배거든요. 얘기를 들어보니 선배 딸이 학원계 쪽에 관심이 많아서 방학 동안 남편 조교로 있으면서 학원 일도 가르쳐주고 중학생들 과외도 맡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친절하게 인사까지 해줬습니다. 그래요. 아저씨한테 일 열심히 배워서 유명한 스타 강사 됐으면 좋겠다 라며 덕담까지 해줬습니다. 그날 저랑 남편놈이랑 그 여자랑 이렇게 셋이서 밥도 먹었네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그 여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원룸에서 그 여자에게 비는 시간마다 중학생들 과외를 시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어요. 사실 저번에 남편 원룸에서 실수한 이후로는 거길 잘 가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시어머님 집 문제 때문에 월차를 쓰고 시댁에 가야 하는 일이 생겼어요. 남편은 학원에 출근해서 저 혼자 가야 했었죠. 전 남편한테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연락했었는데 전화를 계속 안 받는 겁니다. 남편은 그 전날에도 원룸에서 자고 출근한다고 했었기에 핸드폰을 두고 출근을 했나 보다 했어요. 그래서 저는 원룸에 들러 남편 핸드폰을 가져다가 학원에 가서 직접 만나려고 했습니다. 저는 시댁에도 가야 하니 부랴부랴 남편 원룸으로 갔습니다. 원룸 비밀번호는 알고 있기에 번호키를 눌러보니 문이 잘 열리더군요. 그렇게 들어가 보니 역시나 식탁 위에 남편 핸드폰이 놓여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갑자기 남편이 했던 얘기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원룸에서 그 여자가 과외를 하게 할 거라는 이야기 말이에요. 그래서 원룸을 자세히 보니 벽 한쪽엔 칠판이 있었고 책상이 놓여 있었습니다. 근데 어울리지 않게 웬 옷장이 하나 떡하니 있었어요. 저기다가 책을 넣어놓나 하는 생각에 옷장을 열어봤죠. 옷장을 열자마자 전 충격에 휩싸였네요. 너저분하게 던져진 책 사이로 이상한 옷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손바닥만한 치마부터 천쪼가리 같은 옷들이 가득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장면을 다 사진으로 찍어놓고 원룸에서 빠져나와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댁에 가는 동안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저걸 본 이상 어느 누가 의심 안 하고 안 미치겠나요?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라는 생각과 설마 남편이 어린 그 여자랑? 정말 의심이 멈추지 않았네요. 당장 남편에게 가서 이게 뭐냐고 물어보고 싶었지만 일단은 확실한 물증을 잡기로 했습니다. 사실 제 직업이 법무사다 보니 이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진짜로 소설보다 더 소설 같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익히 들어와서 그런지 저도 확실한 물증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어차피 남편도 핸드폰도 안 전해줬으니 남편은 제가 원룸에 다녀갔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저는 그 다음날 사무실 근처 매장에 가서 녹음기를 하나 샀습니다. 녹음기를 사자마자 원룸이 비었던 그때 그 시간에 원룸으로 가서 녹음기를 직접 설치해놨습니다. 그리고 3일 후 미친 듯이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설치했던 녹음기를 갖고 왔습니다. 회사 화장실에 들어가 녹음된 내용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듣자마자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심장이 터질 것 같더군요. 제 남편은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 상대는 그 어린 여자가 맞았네요. 내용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내용이 녹음되어 있었는데 충격적인 내용만 쓰겠습니다.
여보 자기라는 호칭은 물론이고 둘이서 갈 때까지 다 갔더군요. 성적인 이야기는 아주 서슴없이 익숙하게 하며 듣는 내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였어요. 남편은 이미 그 상간녀랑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였고 대화 내용 중에 제 이야기도 있었는데, 내 말이 맞지? 집 계약하고 초반에는 그 아줌마가 의심하며 와볼 거라고 했잖아 라며 상간녀는 저를 아줌마라고 부르더군요. 그러자 남편이 그러게 우리 자기는 얼굴도 이쁘고 머리도 참 똑똑해. 내가 그 말 듣고 학원 아이들 몇 명 데려다가 가르쳐주길 잘했네 하며 쳐웃더라고요. 제가 처음 원룸에 쳐들어갔을 때 그게 쇼였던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제일 괘씸했던 게 저 때문에 일부러 원룸 비밀번호를 안 바꾸고 있었다네요. 비밀번호를 바꾸면 제가 100% 오해를 한다면서 그게 고단수의 수법이라며 둘이 낄낄대고 쳐웃는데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얼마나 열이 받던지 혼자서 울면서 가진 쌍욕을 다 했네요. 저는 그 녹음기를 듣고 나서 어떻게 하면 남편을 몰락시킬까, 어떻게 하면 완전히 망하게 할까 라는 생각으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그 상간녀의 아버지를 만나는 게 급선무였어요. 어떻게 지가 잘 따랐던 선배 딸이랑 저짓거리를 할 수 있냐고요. 저는 남편 대학교 동문 연락처를 찾아다가 나중에는 남편 핸드폰을 뒤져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상한 게 남편 핸드폰에도 그 선배라는 사람의 연락처는 찾아볼 수 없었네요. 그래서 남편 동기분에게 연락해서 어렵게 물어 물어서 결국엔 알아냈어요. 그렇게 연락해서 땡땡땡 씨 맞냐고 하자 맞다고 했고, 그래서 저는 땡땡땡 와이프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 그분 하는 말이 저희 남편 잘 지내냐며 어떻게 연락 한 통 없냐는 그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너무 이상해서 곧바로 그 상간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자 그 땡땡 선배는 무슨 소리냐며 자기는 아들만 둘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딸이 있냐며 웃더군요. 그때 정말 머리가 핑 돌고 이젠 선배까지 팔아가며 바람을 피운 남편이 짐승 같아 보였습니다. 원래 제 계획은 그 선배분을 통해서 남편 바람을 실토하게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다른 방법을 써야 할 것 같았고 결국 제가 그 원룸에 다시 가서 직접 증거를 찍기로 했습니다. 녹음 파일은 쓰지 못하거든요. 녹취 파일은 불법이라 증거로 채택도 힘듭니다. 저도 이미 그런 사실들을 알고 있던 터라 제대로 복수하려면 새로운 증거가 필요했고요. 다행히 원룸 비밀번호도 알고 바보 같은 남편은 그 비밀번호를 바꿀 생각도 없으니 좋죠. 다음날 남편에게 전화해서 급하게 친정부모님께 가야 한다고 일주일 정도 집을 비워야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남편은 자기도 같이 가야 하냐고 놀라길래 저만 가도 된다고 당신은 학원일 하라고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최근 들었던 목소리 중에 가장 밝은 목소리였으니까요.
그렇게 짐까지 다 싸서 친정에 가는 척하고 남편 원룸 근처에서 밤이 되기를 기다렸어요. 그렇게 밤 8시가 넘은 시간이었어요. 밖에서 보니 원룸 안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고 건물 앞에는 남편 자동차도 주차되어 있더군요. 그래도 몰라서 남편에게 전화까지 해봤습니다. 남편은 아직 학원이라고 바쁘다고 하며 끊어버리더군요. 그때 확신했습니다. 곧장 핸드폰 카메라를 켜서 원룸 건물에 들어갔어요. 건물 밖에서부터 촬영하며 들어갔습니다. 현관문 앞에 도착해서는 신속하게 비밀번호를 눌렀고요. 비밀번호는 그대로였고 그렇게 원룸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방에 들어가서 찾아보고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거실에서 남편과 상간녀는 엄청 바쁘더라고요. 게다가 그 상간녀는 제가 그날 옷장 속에서 발견한 손바닥만한 이상한 옷을 입고 난리도 아니더군요. 물론 다 영상에 담아놨습니다. 상간녀는 현관에 들어온 저를 보자 소리를 지르며 방으로 뛰어들어갔고 남편은 넋놓고 저만 보고 있더군요. 저는 곧장 상간녀를 잡으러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방에 가보니 상간녀는 책상 밑에 숨어 있더라고요. 손바닥만한 옷을 입고 책상 밑에 숨어있는 꼴이 참 가관이었네요. 그 모습도 다 찍어놓고 옷장 안에 있는 나머지 옷들도 꺼내서 책상 위에 펼쳐놓고 찍었습니다. 상간녀는 부들부들 떨면서 죄송하다고 계속 말하더군요. 그때 정말 어떻게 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화가 났어요. 녹음기에서 들었던 아줌마라는 소리가 계속 생각났습니다. 폭력을 쓰면 저에게 불리하다는 걸 알기에 정말 참고 참다가 냉장고에서 차가운 생수병을 들고 왔어요. 그거 한 통을 다 부어버렸습니다. 남편에게도 뿌려줬고요. 더 들을 말도 할 말도 없어서 그냥 원룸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다음날 남편의 수업 시간에 학원으로 찾아갔어요. 어제 찍은 사진들을 크게 프린트해서 들고 갔습니다. 남편은 수업 중이었고 전 쫓아 들어가서 뺨을 올려붙였어요. 그리고 바로 학원 원장실로 갔습니다. 교무실 같은 곳 구석에 원장 방이 있더군요. 그냥 달려 들어갔어요. 가서 남편이 여기 학생과 바람이 난 것 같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뽑아온 사진들을 책상 위에 뿌려놨고 원장은 엄청 놀라며 무슨 일이시냐고 진정하시라고 하더군요. 전 계속 소리를 지르며 다 소문낸다고 난리를 쳤네요. 그때 밖에서 남편이 허겁지겁 뛰어와서는 절 데리고 나가려 했습니다. 그때 다시 남편 뺨을 한 번 더 올렸고요. 어제 그녀는 지금 어디서 수업하냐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네요. 알고 보니 그 상간녀는 학원 강사도 아니고 그냥 직원인데 오늘은 출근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또 오겠다고 했고요. 남편과 그 상간녀는 그날 바로 해고 처리되었다네요.
이혼 소송은 깔끔하게 진행했고 위자료 문제도 상간녀 이름과 주소를 알 방법이 없었지만 이미 연락처를 알고 있어서 위자료 청구 소장을 보내는 건 문제없었습니다. 원룸 구한다고 빌려간 돈 돌려받고 집도 나누고 그리고 위자료도 다 받았습니다. 아이가 없어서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이혼하게 되니 차라리 그게 잘된 일인 것 같더라고요. 아주 깔끔하게 갈라섰습니다. 상간녀에게는 결혼식 날 이 사진 들고 간다고 기대하라고 이미 말해둔 상태였고 남편에게는 앞으로 어디서 학원 선생 노릇을 하든 끝까지 찾아가서 사진도 뿌리고 모두 다 소문낼 거라고 했습니다. 한번 몰래 해보라고 했어요. 이혼을 마무리하고 사무실 근처 오피스텔에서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아직도 가끔 화가 올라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나아지고 있네요. 같이 살던 쓰레기를 이번에 버린 거로 생각하고 지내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일 핑계로 원룸을 구해서 그런 짓을 하다니 정말 그 남편이라는 사람은 답이 없어 보이네요. 쓰레기랑 어떻게 같이 살 수 있나요? 그냥 버려야죠. 아주 잘하셨습니다. 확실히 직장에서 이혼 사례를 많이 접하셔서 그런지 폭력도 쓰지 않고 최대한 침착하게 잘 대처하신 것 같네요. 요즘 상간녀들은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결혼식 날 찾아간다는 이야기는 잘하신 것 같습니다. 남편도 그렇고 그 상간녀도 남은 인생 평생 불안 속에서 살 것 같네요.